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와, 오늘 빡세네요. 빡세, 송도. 와, 콜이 아예 안 나온 건 아니에요. 안 나온 건 아닌데, 아, 마음에 드는 콜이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매달 첫 번째 콜 타는 걸 되게 중요시해요. 그래야지 그 달이 일이 잘 풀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콜이 많이 뜨지는 않았는데 이것저것 많이 넘겨봤어요. 오늘 넘겨보는데 와, 뭐 놓친 것도 많고, 어, 우선은 그다음 일단 비산동 사만 오천 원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그나마 근데 비산동 인곡로면은 인곡 저 꼭대기 같은데 느낌이 이거 쎄해요. 착시가 인곡, 인곡주공? 그쪽 꼭대기면은 나오다가 지치는데, 이거 가는 건 금방 가는데 문제는 나오다가 힘들 수도 <laughs> 지칠지도 몰라요. 인곡주공 그쪽이면. 우선은 비산동 가고요. 아, 오늘 쉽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가서 일단 비산동 갔다가 가서 인천을 주면은 바로 튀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오늘은 아, 움직이기가 오늘은 겁이 많이 나네요. 그러면은 일단 오늘 비산동부터 시작하고요. 그럼 비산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현재 위치 범계역 근처에요. 예, 아까 전에 저희 비산동을 가긴 했어요. 비산동 어디였지? 망포 이 호 안 가지. 비산동, 예, 여기, 여기 더 포레스트힐 아파트, 인곡주공 아파트가 이름이 바뀌었네요. <laughs> 이따가 저희 갔다가 주차장에서 나오는데 안양 칠 번 버스가 바로 와서 그냥 타고 범계역까지 내려왔고요. 이제 여기서 콜을 잡아야 되는데 아까 비산동 도착하자마자 푸당 켰는데 벌써 십오 분이 지났어요. 예. 아, 은행동 사봉 경유해서 은행동 사봉 하나 있고, 음, 아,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기사님들이 너무 많아요. 구십 명. 구십 명이면은 제 마음에 드는 콜이 뜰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튼 여기 왔고 이제 여기서 콜 다시 잡고 움직여 봐야지요. 예. 근데 오늘 분위기가 너무 안 좋네요. 엊그저께 화요일이랑은 너무 차이가 많이 날 정도로 너무 안 좋아요, 지금 분위기가. 그러니까 우선은 얼른 콜 집중해서 콜 좀 잡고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아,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이게 최선이에요. 도마교동 경유해서 영등포 가는 거 신길동 오만 육천 원. 이거 한 오십 분 걸릴 것 같아요. 오십 분? 길게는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 갈게요. 와, 도저히 이겨낼 수가 없는데요, 이거. <laughs> 콜이 없어요. 콜이 아예. 아, 힘들다 힘들어. 네, 아무튼 일단 이거 신길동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길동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여기 지금 신길동 도착했고요. 한 시간 걸렸네요. 한 시간. <laughs> 아이고야. 뭐, 뭐 답이 없어요, 이거 진짜 오늘. 와, 콜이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제가 뭐 법인콜만 타는 것도 아니고 일반 콜도 다 똑같이 보고 하는데, 와, 단가들이 진짜 손이 안 가요. 손이 안 가. 도저히. 아, 해서 일단은 여기 신길동은 왔는데 지금 여기 떨어졌거든요. 신길동? 일단 저기 영등포로 그냥 올라가 볼게요. <laughs> 영등포로 슬슬 가, 올라가 보죠. 올라가다 보면 영등포 쪽에서 인천 가는 거는 그래도 조금 나오긴 해요. 시간이 늦어도. 안 되면 뭐 여의도에서 뜬 거 찍고 택시 타도 되고. 아무튼 여기는 왔고 힘들어요. 두 골 탔는데 <laughs> 지쳤어요. 와, 서울 이십 킬로미터 바닥 안에 여섯 콜 있는 거예요. 로, 카카오 여섯 개, 로지 네 개. 이거는 예약콜이니까 지워버리고 그럼 네 개 있는 거네요. 십 킬로미터 서울 로지로 십 킬로미터 바닥, 십 킬로미터 바닥에 다섯 콜. 와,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 와, 야, 저거나 가고 싶네요. 가산에서 인천공항 탁송 사만 원. <laughs> 저거 그거예요. 저거 아마 그린카인가? 쏘카인가 그래가지고 저건 톨비도 안 나가요. 예, 그냥 자꾸 가면 돼요. 아, 힘-, 힘드네요. 힘들어. 청담동에서 세신빌딩에서 송도 육만 원 여-, 여기사님. 어이구. 아무튼 일단은 여기 신길동 왔고요. 예, 조금 움직이면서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갈게요. <laughs> 예, 연어입니다. 근처에서 콜을 잡았어요. 이거 집 가는 거예요. 하늘도시 오만 원. 그냥 오늘 들어갈게요. 단가 이게 케이디 법인콜인데 단가로 오만 원을 줘요, 여기서. 아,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도저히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냥 빨리 들어가서 쉬고 재무장하고 내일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오늘 그러면은 아까 첫 콜 사만 오천 원, 두 번째 오만 육천 원, 오만 원. 그러면은 대충 십오만 원 찍었네요. 십오만 원 정도. 하, 갈게요 그냥 이거. 예. 단가 마음 비우고 오늘은 그냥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요거 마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